안녕하세요. 안전지킴이 강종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 음성 안내기입니다. 오 미터 이내에 인체 감지가 되면 이 센서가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저장된 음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무선으로 이 기계가 자동으로 작동이 됩니다. 앞에 인체 감지됐다.
접근금지, 수중 방파제 구역입니다.
네, 이와 같이 접근 금지라는 음성 멘트를 미리 사전에 넣습니다. 이처럼 음성 멘트를 대여섯 가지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넣으면 바로 인체 감지 됐을 때 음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에스디 카드를 직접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컴퓨터 노트북이나 피씨에서 직접 데이터 케이블, 이 데이터리 데이터 케이블을 연결해서 음원을 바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에 on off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 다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볼륨 조절까지 가능하며, 뒷면에 보시면 휴대폰처럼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한번 충전을 하면 두 시간에 네 시간 충전을 하게 되면 약 육십 일까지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약 십오 일, 십오 일에서 육십 일, 약 두 달까지도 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찾고요. 그리고 오늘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이게 십육만 오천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이 방송 중에만 염가로 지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톡톡 알림받기를 신청하시면 바로 쿠폰을 지급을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